시장에서 소외된 테마주는 답이 없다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흑우스토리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고버스에 크게 손실을 보신 구독자님의 사연을 읽어보았는데요. 제가 고버스 영상을 올릴 때 주가가 2,500원이었는데 현재 이 거래일이 지난 지금 2,300원으로 8% 가까이 또 떨어졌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과 비슷한 사연을 가지신 분들이 댓글에 몇몇 분 보이시던데 어떻게 대처하셨을지요? 어떤 지수에 배수로 추종하는 상품들은 한쪽 방향으로 쭉 변화한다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나 현재의 고버스처럼 방향을 잘못 잡았다면 복리의 효과로 훨씬 더 큰 손해를 입을 수 있다는 것을 염두하시고 현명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읽어볼 메일은 구독자님께서 물려있는 종목에 대해 보내주셨는데요. 종목명은 아가방 컴퍼니입니다. 그럼 메일을 읽어보기 전에 아가방 컴퍼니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아가방 컴퍼니는 유아용 의류와 완구류 등을 제조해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매출은 국내 약 94% 그리고 해외 6%로 국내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은 기업입니다. 아래 사진은 아가방 컴퍼니에서 현재 판매하는 상품들의 사진인데요. 홈페이지를 가보니 모든 제품들이 오로지 유아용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유아용 옷뿐만 아니라 소모품, 액세서리, 심지어 카시트까지 판매를 하고 있고 다른 연령층을 대상으로 하는 물품은 없는 것 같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곤두박질 치고 있으니 기업의 경영 환경이 많이 안 좋을 것이 자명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출산율 감소가 더 가속화될 것이라 전망을 하던데 정말 큰일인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아가방 컴퍼니의 이익은 계속 줄어들었고 수년째 적자를 기록 중입니다. 그에 따라 주가도 물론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만약 아가방 컴퍼니의 미래 성장성을 보고 투자를 한다면 굉장히 위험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가방 컴퍼니는 아마 많은 분들께서 저출산 테마주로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저 또한 2019년에 손절을 치고 나온 경험이 있는데 위의 기사처럼 18대 대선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저출산 관련 정책 테마주로 한번 묶인 이후 정부에서 저출산에 관한 정책이 나올 때마다 상승을 하는 종목입니다. 제가 19년에 손절을 치고 나왔을 때에도 저출산 관련 발표를 하고 난 다음 제가 들어갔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지금 보는 차트는 아가방 컴퍼니의 월봉 차트인데요. 2012년 대선 이전에 테마주로 큰 상승을 한번 하곤 저출산 테마주로 엮여 주가를 형성한 것 같습니다. 물론 현재는 아기들이 심각하게 태어나지 않고 있어 주가는 계속 우하향 중이고요. 다음 차트는 아가방 컴퍼니 일봉 차트입니다. 최근 1년간의 차트인데 바닥권을 머물면서도 코로나 때 최저점을 찍곤 아직까진 회복을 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저 차트의 중간중간에 피뢰침들을 몇 개 찾아보니 전부 정부의 정책 발표에 따라 주가가 요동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더 이상 기업의 가치나 성장성보다는 오로지 테마주로만 보고 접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아가방 컴퍼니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끝내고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메일을 읽어보겠습니다. 후구님의 투자 실패 사례 영상들을 보다 보니 저도 제보해야겠다고 생각이 든 종목이 하나 있어 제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른 분들처럼 지속적으로 물을 타서 한 종목에 올인은 아니고 포트폴리오가 그나마 분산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수익은 양봉이지만 벌써 1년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 속을 썩이는 종목이 있어 메일을 보냅니다. 저는 평범한 가정을 이루고 있는 30대 가장입니다. 저는 주식이라는 것을 입문한 게 오래되지는 않았고 처음 입문한 게 2017년 코인입니다. 코인 광풍 끝물에 들어와 아내 몰래 운용하던 비자금을 날리고 주식으로 들어왔네요. 비록 코인에서만큼의 변동성은 아니지만 주식시장도 재밌고 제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변동성을 보여주는 것 같아 열심히 배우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무튼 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물린 종목에 대해 소개해볼까 합니다. 대부분의 다른 종목들은 코로나 이전의 가격까지 올라온 곳을 넘어 2배, 3배 넘어가던데 제가 가지고 있는 아가방 컴퍼니라는 종목은 주가 회복도 못하고 최근까지 계속 저출산과 함께 주가도 바닥에서 맴돌고만 있습니다. 현재는 그래도 손실이 많이 복구되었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코로나 때도 버텼는데 언젠간 올라오겠지 생각하며 잊고 지내고 있습니다. 언제 올라올지는 모르겠네요. 그래도 요즘 꾸물꾸물 올라오려는 게 저출산 정책주 한번 얻어 걸리면 탈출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아가방 컴퍼니를 저의 포트폴리오에 넣게 된 시점은 작년 2020년 초입니다. 매년 연초 정도 되면 전년도 출산율을 공개하잖아요. 뭐 올해는 더 낮아졌다고는 들리지만 작년에도 역대 최저점이다 라는 소리를 듣고 저출산 관련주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저출산 관련주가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고 네이버에 쳐보니 바로 대장주로 아가방 컴퍼니가 나오더라고요. 그때 주가가 4,000원 정도였습니다. 길게 이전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주가도 당시로서는 바닥권이고 월봉상으로 돌파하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제가 20년 초에 아가방 컴퍼니를 매수했던 이유는 이렇게 떨어지는 출산율에 정부가 저출산 대책을 반드시 낼 것이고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몇 달 뒤인 4월에 국회의원 선거도 있으니 각 당마다 저출산 정책을 내놓을 것으로 생각했고, 그렇게 저출산 관련한 정책을 너도나도 내놓을 때 두 달 내로 수익을 내고 나올 생각으로 진입했습니다. 그런데 그 병이 도졌죠. 그 병 때문에 마이너스 60% 한번 구경하고 왔습니다. 이 종목 분명 손절컷으로 5% 잡기는 했었는데 하루에 10% 빠지더니 다음날 20%가 빠지고 그냥 그 다음부터 포기한 종목으로 넘어갔습니다. 물론 그때는 이 종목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종목들이 심각한 상태여서 아가방 컴퍼니가 그렇게 특별히 많이 빠졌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어플을 지우고 기다리니 대부분의 종목들이 원래의 가격으로 돌아오더라고요. 하지만 코로나가 휩쓸고 간 후 기다리던 선거철에는 저출산 관련 이슈 대신 모든 이슈를 블랙홀처럼 코로나가 쓸어버렸고 시장의 관심을 잃고 지속적으로 우하향했습니다. 매 분기마다 출산율 통계가 나오고 역대 최저점이라고 언론에서는 떠들지만 주가는 반응을 않더군요. 한 번은 쏘겠지 이 생각으로 지금까지 버틴 것 같아요. 최근 차트를 보시면 쭉 하락을 하다 몇 번 슈팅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실 텐데 그 슈팅이 나오기 전까지 손절 생각을 몇 번이나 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대선 레이스도 곧 시작이고 저출산 관련 정책이 꼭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존버를 조금만 더 해볼까 합니다. 지금 나라가 소멸할 정도의 출산율이 나오고 있다고는 하는데 이 문제는 어떤 정권이 오더라도 반드시 해결해야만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이 하나가 있기는 하지만 솔직히 한 명 더 낳을 것은 엄두가 나지 않네요. 이런 것들이 정책으로 해결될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정책이든 나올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물리면서 느낀 게 하나 있는데 시장에서 소외된 테마주는 답이 없다라는 겁니다. 매번 테마 타고 끝도 없이 상승하는 것들을 보면서 나중에 흥할 테마주를 미리 사고 기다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번에 실행을 해본 것인데 시장에 관심을 못 받으면 말짱 도루묵인 것 같아요. 언젠가 오를 테마이기는 한 것 같은데 그 타이밍을 잘 못 맞추면 저처럼 길게 물리는 것 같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매수하신 시점이 4,000원이고 현재 3,465원인데 조심스럽지만 제 생각에는 힘든 시기를 다 버텨내신 것 같아 잘 탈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증시도 정말 호황이고 곧 대선 이슈도 있으니 그때 잘 나오신다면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이야기하신 게 정말 마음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시장에 소외된 테마주는 답이 없다. 나중에 흥할 테마주를 미리 사고 기다려야겠다 생각을 하고 선취매를 했지만 시장에 관심을 가져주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저도 몇 번 미래를 생각하며 언젠가 한번 뜰 이슈인데 관심이 덜한 지금 매수를 해놓고 기다리면 어떨까 하고 먼저 샀다가 물린 종목이 꽤 많은데요. 구독자님은 팔지 않고 버티셨지만 저는 버티다 버티다 팔면 이슈 받고 올라가더라고요. 그렇게 얼마 전 놓친 종목이 써니전자입니다. 이번에도 나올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잠시 다른 곳에 갈아탔다가 이번 상승을 먹지 못했습니다. 사실 금방 돌아올 수도 있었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싼 가격에 사려 하다 놓치게 되었네요. 끝없이 오르는 종목을 보며 가끔 미리 선취매를 하는 상상을 하긴 하지만 선취매를 하고 기다리는 그 시간이 너무 하염없기에 수익을 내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소중한 투자 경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다른 구독자님들도 자신의 투자 경험을 공유하고 싶다면 아래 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흑우가 없는 그날까지 흑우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